안녕하세요, 엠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없던 입맛도 확 살려주는 두부 강된장 만들어 볼게요. 너무 맛있어서 다른 반찬 하나 없어도 이 강된장만으로 밥 한 공기 뚝딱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양배추, 호박잎, 케일, 깻잎 등에 밥과 함께 싸먹으면 정말 꿀맛인데요. 이 강된장 먼저 만들고 양배추 찌는 법까지 보여드릴게요. 애호박 반 개는 작게 깍둑 썰기 해주세요. 표고버섯 세 개는 갓과 밑동 부분을 분리해 주시고요. 지저분한 밑동 끝부분을 제거해 주시고요. 밑동 부분은 잘게 썰어 주시고요. 갓 부분은 애호박과 비슷한 크기로 썰어 주세요. 양파 사분의 일 개는 작게 썰어 주시고요. 두부 반 개도 애호박과 비슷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한 개와 홍고추 한 개는 송송 썰어주시고요. 대파 반대도 송송 썰어주세요. 달군 냄비에 참기름 한 스푼, 다진 마늘 한 스푼, 애호박 표고버섯, 양파 이렇게 넣고 중약불에서 볶아주세요. 어느 정도 볶아주시다가 된장 삼 점 오 스푼, 고추장 반 스푼 이렇게 넣고 잘 섞어주듯이 볶아주세요. 여기에 물 이백 밀리리터, 다시마 세 조각을 넣고 중강불에서 끓여주세요. 국물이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두부, 고추, 대파, 고춧가루 반 스푼 이렇게 넣고 중불에서 약 삼 분간 끓여주시는데요. 중간중간 뒤적여가며 끓여주세요. 삼 분이 지나면 다시마를 건져내 주시고요. 들깨가루 한 스푼을 넣어 살짝만 더 끓여주세요.
불을 꺼주시고 참기름 반 스푼, 통깨 솔솔 뿌려주시면 엄청난 밥도둑인 두부 강된장 완성! 이번에는 두부 강된장과 너무 잘 어울리는 양배추 찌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양배추 사분의 일 통은 심지를 자르고 한 장씩 떼어내서 볼에 담아주시고요. 씻기 전에 약 삼 분간 물에 담가두세요. 삼 분이 지나면 물을 버려주시고요. 흐르는 물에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깨끗하게 씻은 양배추는 체에 받쳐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찜솥 안에 물을 넣어주시고요. 찜기를 올리고 뚜껑을 덮어 끓여주세요. 물이 보글보글 끓으면 뚜껑을 열고 양배추를 넣어주시는데요. 이렇게 양배추 위쪽이 위를 향하게 놓아주세요. 이렇게 뒤집어서 넣을 경우 양배추의 단맛이 빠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넣어주세요. 뚜껑을 덮고 센 불에서 사 분간 쪄주세요. 사 분이 지나면 불을 꺼주시고요. 열기가 없는 곳으로 옮겨서 이 상태 그대로 딱 일 분간 뜸들여 주세요. 일 분이 지나면 뚜껑을 열어주세요. 양배추가 정말 맛있게 잘 쪄졌죠? 양배추를 꺼내줄게요.